자, 안녕하세요. 자, 어, 오늘의 주제는 네일 아트, 그러니까 손톱을 예쁘게 꾸미고 손을 예쁘게 그리는 거가 오늘의 주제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재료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오늘은 어, 여러분 유인물이 총 자, 네 장이 나가요. 자, 손을 그리자 두 장, 그 다음에 자, 어, 나, 어, 네일 아트를 하자 두 장 해서 총 네 장의 유인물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가위, 어, 자, 어, 가위가 필요해요, 여러분. 가위 있고요. 그 다음에 매니큐어 세 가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사인펜들 준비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어, 재료들 말씀드린 재료 지금 띄워드릴 테니까 그대로 다 준비하세요. 자, 준비 다 되셨죠? 이제 손을 그릴 건데요. 자, 어머님들 요렇게 어, 손 요렇게 모양 있는 유인물 하나 들으시고 아이한테 손을 대게 해서 그림은 어머님이 그려주시면 돼요. 자, 저희가 직접 그려볼게요. 자, 자, 아이 손 요렇게 대시고요. 자, 요렇게 엄지, 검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나머지 손도 하나 더 그릴게요. 나머지 것도. 자, 나머지는 반대 손. 자, 반대 손도 똑같이. 자, 요렇게. 자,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손 그려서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손이 그려져 있죠? 자, 손에는 뭐가 있어요? 자, 손톱이 있겠죠? 그래서 손톱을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어우, 새끼 손톱 너무 작게 됐다. 자, 어, 요렇게 해서 손톱을 그려주시고요. 어, 손톱이 있는데, 어, 손톱이 너무 밋밋해요. 자, 그러면 우리 뭐 반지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다가 반지. 와, 그 다음에 또 팔찌도 한번 그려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다가, 어, 팔찌. 자, 이렇게 팔에다가 팔찌를 이렇게 그려서, 자, 이렇게 그려서 하나, 어, 오른손이고요. 자, 왼손도 그렇게 그려주세요. 자, 두 개 다 준비하셨죠? 이렇게 손톱도 그리고 반지도 그리고 팔찌도 그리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손톱하고 반지하고 이런 거 예쁘게 꾸며볼게요. 자, 음, 무슨 색을 꺼낼까요? 자, 좋아하는 색 가지고 여기다 색을 칠해보세요. 자, 빨간색으로 칠했으면, 분홍색으로 칠했으면, 자, 이번에는 다른 색. 자, 손가락마다 전부 다른 색을 칠해줄 거예요. 자, 예쁘게 색을 칠해 볼게요. 와, 예쁘죠? 자, 예쁘게, 어, 튀어나가지 않게. 내 손톱에 막 뭐가 튀어나가면 안 예쁘죠? 자, 예쁘게 색을 지금 이제 연두색 칠하죠. 자, 예쁘게 색을 내 손톱이라고 생각하고 예쁘게 색을 칠해보세요. 우와, 정말 예뻐요. 음, 와, 이것도 다른 색. 자, 손톱마다 다른 색을 칠해주세요. 음, 이거는 보라색이에요. 자, 예쁘게 색을 칠해주세요. 음, 자, 우와, 색이 손가락마다 다르니까 너무 다르죠? 예쁘죠? 어, 자, 이제 무슨 색을 칠할까요? 색을 골라서, 어, 노란색을 네, 칠해주세요. 자, 어, 색을 예쁘게 칠하고 나면, 어, 이제 손톱은 모두 칠했어요. 자, 반지도 칠해볼까요? 자, 반지는, 아, 금반지구나. 와, 자, 칠하고 싶은 색으로 칠하시면 돼요. 요새 금값도 비싼데. 금반지. 자, 그 다음에 팔찌. 팔찌도 칠해볼게요. 자, 팔찌도 여러 가지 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자, 어, 여러 가지 색으로, 음, 예쁘게 칠해주세요.
음, 예쁘죠? 자, 우와, 손톱도 예쁘고 손가락도 예쁘고, 자, 너무 다 예쁜 색으로 칠해지고 있어요. 자, 자, 해서, 어, 팔찌가 완성됐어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자, 손톱도 반지도 팔찌도 다 칠했어요. 자, 나머지 한쪽도 여러분, 어, 한번 칠해서 완성해보세요.
왔어야 되네.
자, 여러분 이제, 어, 손톱 그리는 거 다 하셨죠? 어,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를 꺼내세요. 자, 여기는 뭐 할 거냐면 여러분 아까 매니큐 소개한 거 있죠? 자, 요 매니큐들을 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네, 요 매니큐에다가 매니큐도 칠하고 요 팔찌도 매니큐 이용해서 칠할 거예요. 자, 칠해 보세요. 자, 여러 가지 색으로. 자, 어, 튀어나가지 않게 정성껏 칠해주세요. 자, 어, 선생님이 예쁜 빨간 매니큐를 칠하고 계세요. 자, 음, 빨간 매니큐. 음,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다른 색을 칠해볼까요? 음. 자, 우와, 초록색 너무 예쁘죠? 자, 노란색. 자, 어, 노란색. 선생님이 금을 좋아하나 봐요. 아까부터 <laughs> 노란색을 많이 하고 계세요. 자, 어.
금 좋아해요.
자, 어, 또 손톱 다 칠하시고. 음, 여러분 같이 칠하고 계시죠? 어, 저희 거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 보시면서 칠하시면 돼요. 자, 이쪽 손톱도 칠해주세요. 자, 종이가 하나 더 있어요. 그것까지 모두 칠하시면 되는데 우선, 어, 이쪽 손톱부터, 어, 자, 노란색 옆에 다시 빨간색 색칠하고요.
음, 정성껏. 선생님이 아주 예쁘게 색을 칠하고 계세요.
여기가 너무 많아서.
음, 흘러내리나요?
네.
네. 어, 봐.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많이 칠하면 흘러내린대요. 그러니까 적당히 칠해주세요. 자, 음, 손톱을 칠해주세요. 예쁜 색으로. 음, 예쁘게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자, 색을 여러 가지 칠하면 더 예뻐요. 여러 가지 색을 칠해주세요. 음. 어우, 매니큐 냄새 나죠? 원래 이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예뻐지려면, 어, 이런 냄새도 참고 칠해야 돼요. 이따 여러분들 손에도 칠할 거거든요. 자, 손에 칠하기 전에 여기다가 예쁘게 칠하는 법을 연습하세요. 그래야 내 손에, 어, 예쁘게 칠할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해볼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따가 내 손에는 정말 예쁘게 칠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와, 예쁘죠? 음. 자, 그러면 이제 팔찌도 좀 칠해주세요. 자, 음, 알록달록 칠해주세요. 음, 칠하고 계시죠? 예쁘게 알록달록. 여러분, 한 가지로 다 칠하면 안 돼요. 하나하나 다른 색으로 정성껏 칠하셔야 돼요. 자, 빨간색 옆에 노란색, 노란색 옆에 뭐 초록색, 이렇게 각각 다른 색으로 알록달록하게 칠해주셔야 아주 예쁘게 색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자, 예쁜 내 손, 예쁜 내 팔찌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어, 어떡해요.
자,
신호등 됐어요.
잘 칠해지고 있나요? 자, 어. 아, 좀 힘들죠? 많이 칠하는 거. 그래도 끝까지 칠해야 예쁘게 칠해질 수 있어요. 자, 참고 칠해주세요. 어. 와, 예뻐지고 있어요. 이따가, 어, 다 되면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예쁜지. 음. 자, 어, 칠하고 계시죠?
자, 완전 예뻐요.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은 바닥에 놓고 칠하라고 얘기해줘.
음. 자, 어, 여러분은 저처럼 들고 칠하지 않으셔도 돼요. 바닥에 놓고 칠하면 되고요. 자, 음, 여기까지. 자, 보이시죠? 어, 아, 예쁜 손톱, 예쁜 팔찌 나왔어요. 자, 요거 다 마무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 드린 요 종이도 마무리 하시고, 어, 그리고서 봅시다. 자, 지금부터 마무리 하세요. 자, 다 칠하셨죠? 이렇게 어, 예쁘게 다 칠하셨죠? 자, 이번에는 어디다 칠하냐? 어, 손톱에다가 칠할 거예요. 자, 내 손톱에 칠해도 되고 엄마 손톱에 칠해도 돼요. 자, 선생님이 제 손에 칠해 주실 거예요. 어떻게 칠하는지 보세요. 자, 손톱에도 여러 가지 칠해 볼게요. 자, 자, 칠해 주신대요. 칠해 주실 것 같아. 자, 칠해 보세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어, 위에서 아래로 칠하는 거래요. 어, 위에서 아래로 칠하는 거래요. 자, 이렇게. 자, 색깔을 바꿔가면서. 네. 자, 이렇게 칠하세요. 자, 예쁘게. 자, 내 손톱 칠해도 되고요. 자, 엄마 손톱 칠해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음, 자, 본인 손톱도, 자, 이렇게 칠해보세요.
내 손톱 칠하는 것도 보여줘야지.
자, 예쁘게. 이렇게 해서 내 손톱 열 개 다 칠하시고요. 어, 엄마 손톱도, 어, 그렇게 다 칠해주세요.
손톱 여러분 다 칠해보셨나요? 어디 재밌으셨나요, 손톱? 어, 예쁘게 칠하셨어요? 내 거, 엄마 거 다 칠해주셨나요? 어, 예쁘게 손톱을 칠했으면, 자, 선생님한테 손톱 이렇게 해서 보여주세요. 손 해서 이렇게 보여주세요. 어, 아, 정말 예쁘게 칠했네요. 그러면 우리 오늘 뭐 했냐 하면, 자, 여러분 손 그려서 색칠했고요. 또 그 다음에 손톱 어, 매니큐어 칠하는 거 해보고 본인 손톱에도 매니큐어 칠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어, 나는 네일 아티스트, 어, 나는 네일 아티스트라고 하는 어, 활동을 했고요. 어, 오늘 여러분 활동 집중해서 잘해서 너무 고맙고요. 재미있으셨나요? 자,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자, 안녕.